자, 수이코인이 오늘까지 팔 일 동안 상승세를 이어가는 움직임에서 단기 추세 이상의 흐름으로 전환하려는 움직임이 있다. 여러분들께서 집중하셔야 되는 구간을 지나가고 있다. 자, 그냥 반등이 나왔네, 이런 시선은 버려야 됩니다. 지금 움직임은 명확히 세력들이 평단을 아래로 남기고 윗구간에서 새롭게 매도를 설계하기 위한 출구 전략의 상방 설계 흐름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천사백오십 원 현 구간이죠. 요 구간은 이전의 고점 매물들을 그대로 강하게 흡수하고 있는데 오월 이 구간은 거래량이 몰렸던 지점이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최근 반등을 만들면서 횡보하는 요 구간 사천이백 원부터 사천오백사십 원 요 사이에 요 구간이 아니라 그 전에 매집했었던 흔적이 중요합니다. 유월 말부터 칠월 초까지 삼천사백 원 라인부터 삼천칠백 원대 요 구간에서 거래량 없이 지속된 매수, 요게 핵심이다. 이 당시에 개인들은 던졌고 특정 고래들이 개인들이 던진 물량들을 받아 먹었고 이 지점에서 모든 게 시작이 됐습니다. 이게 바로 세력의 평단이고 지금까지 이렇게 크게 이격을 만들 수 있었던 명확한 신호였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시세를 띄우는 움직임에 진입했다라는 것인데, 자, 칠월 십사일과 칠월 십오일의 장대 캔들은 단순히 몸통만 키운 것이 아니고 종가 마감 상태 그리고 거래량의 형태까지 여러분들께서 종합적으로 봐야 하는데요. 자, 이때 반등 나오고 난 다음 날 고가권에서 마감되면서 거래량은 전일 대비 축소를 했고, 이건 매도 없이 누군가가 홀딩을 유지했다라는 겁니다. 익절이 아니라 매집 평단 고정이죠. 흔히 말하는 물량을 던진 구조는 아니다. 다시 말해서 캔들 모양만 보면은 좀 애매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고가 마감을 했고 거래량은 축소한 명백한 세력들의 물량을 유지하고 있는 흐름이다 볼 수 있습니다. 자, 현재는 볼린저 밴드 상단이 계속 상방으로 열려 있고 빨간색 단기이동 평균선 위에서 캔들이 머물러 있고, 그리고 노란색 이십 일 세력선과도 이격이 넓어지고 있는 모습에 아직까지 조정다운 조정은 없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자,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오천사백오십 원 부근, 요 부근에서 다시 눌림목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오천이백 원 라인에서는 무조건적으로 방어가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상승은 단기 반등이 아니라 더 큰 상승을 위한 파동을 만들기 전에 움직임이고, 하방에서 세력들이 명확하게 지지를 할 수 있는 흔적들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다시 한번 물량이 들어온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분할로 진입하시면서 큰 반등까지 노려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하지만 최근 데이터를 볼 때 세력들의 매집은 끝났고 지금은 익절을 하기 위한 고점에서 물량을 던지기 위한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무서워서 물량을 던지는 것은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번 파동은 단숨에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구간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리스크보다 수익을 거둘 확률이 더 높은 지점이다. 자, 여러분, 고점 찍을 때 뒤늦게 따라붙는 매매는 항상 비싼 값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단기 보조 지표만 보고 매매하는 방식이 아니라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이러한 정보들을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삼구팔오 이이삼삼 번호로 종목명 수이 그리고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소통방에 참여하시면서 이 모든 정보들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전에 세력 매집 포착 이후 급등이 나왔었던 코인들 제가 저점에서 신호드렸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이 큰 수익을 거둔 종목들입니다. 삼월에 삼백 퍼센트 그리고 사월에도 아르고코인 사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도 매집 코인 하나가 보여서 공유를 드릴 건데요. 일 년 육 개월 긴 시간 동안 바닥을 다지고 진바닥을 확인하면서 반등 이후 주요 라인 저점을 깨지 않고 매집을 완성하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 이후 곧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공일공 삼구팔오 이이삼삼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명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세력 매집 구간, 바닥 시그널을 통해서 세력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세력 보유기간 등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세력의 정보와 전략을 담아놓은 전략 리포트 피디에프 파일과 대응 자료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분기별 세력 분석 및 대응 전략 보고서, 세력 주요 전략 및 패턴이라던가 수급 현황 및 목표가, 거래량 급증 시기 등등 이런 브이아이피 고객 전용 정보, 이런 대외비 정보나 브이아이피 혜택 등 시가 백만 원 상당 이상 되는 고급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텔레그램 방에서 시황 공유 및 시장의 큰 맥락을 기준으로 유동성과 가격 변동성의 큰 리스크를 만들지 않는 선에서 다 같이 보실 수 있게 굵직굵직한 시그널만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실제 매수 매도 타점은 따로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세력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세력 매집 구간 및 보유기간, 이런 걸 개인들이 투자하면서 어떻게 알 수가 있죠? 개인은 힘듭니다.
어찌 보면 절대 불가능하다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저와 함께 세력들이 어디서 사는지 또 어디서 파는지 해당 종목의 코인의 가격의 흐름만 알고 매매만 하셔도 큰 수익이 나는데, 행여 진짜 수익을 내고 있는 상위 트레이더들하고 같이 매수 매도를 하시는데 여러분 혼자 하실 때보다 어려움이 있을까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없다. 대신 구독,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린다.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클릭 하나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보를 먼저 가진 사람만이 돈을 벌고 기회를 선점합니다. 방금 알려드린 코인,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초입 구간입니다. 이건 이제 막 올라타기 시작한 엘리베이터에 가깝습니다. 세력들이 움직이는 코인인 만큼 공개가 늦어지게 되면 차트는 흔들리고 수급은 꼬입니다. 그래서 딱 이백 명까지만 한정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이 코인 며칠 안에 이름 뜹니다. 검색어에 오르기 전에 들어가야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따로 추적하고 있는 두 개의 신규 프로젝트, 이건 정말 아무데도 아직까지 안 나왔습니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남겨주신 분들께 분기별로 정리해서 순차적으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비트코인도 도지코인도 처음엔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먼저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경제적으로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기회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고 남들보다 빨리 잡는 사람만이 수익을 챙깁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구독 남겨주시고 제 연락처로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코인의 정확한 이름과 진입 시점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없습니다. 그저 큰 수익을 가져가겠다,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사람만 먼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태섭이었습니다.